로마서 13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벌써 로마서 13장까지 우리는 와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13장은 한 세 파트로 이렇게 나누어서 간단간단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13장 1절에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로마서 13장 1절은 수세기 동안 사실 많은 논란의 한가운데 서 있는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 권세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공동체를 세우실 때는 그 공동체 가운데 분명한 질서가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질서를 위해서 권위를 주시고 때로는 권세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권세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권위를 존중하고 따라야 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논란거리가 되었던 이 1절 말씀, 왜 논란이 되었느냐? 그렇다면 악한 사람이 권세 자리에 앉아서 나라를 통치할 때 그 악한 권세 앞에도 우리가 아무런 조건 없이 복종하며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악한 권세자가 세상을 통치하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그 현실 앞에서 무조건적으로 복종하며 살아가야 되느냐. 1980년도에 군사정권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와서 데모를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어떤 사람은 봐라, 로마서 13장 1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세 아래 복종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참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언젠가 성경 공부를 할 때도 항상 강조해서 여러분들에게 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 본문 하나를 끄집어내서 해석하고 주장하기보다 그 말씀이 있을 때 앞뒤 문맥을 살펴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전체적인 문맥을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할 때도 악한 권세 앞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복종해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한다면 저의 대답은 그것은 아니다라는 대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전체 문맥을 살펴보더라도 애굽 시대에 바로가 애굽을 통치했을 때 히브리 민족이 아주 숫자가 불어나는 상황 속에서 남자가 태어나면 나일 강가에 던져라, 죽여라 라는 명령이 선포되어졌을 때 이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않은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그 당시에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애굽왕 바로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있는 모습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이방 땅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 앞에 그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행했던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을 때 수많은 왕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참 가슴 아프게도 그 등장했던 왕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악한 왕들이 등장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택했던 방법이 무엇입니까? 선지자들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는 그 권세 앞에 우리는 복종해야 됩니다. 선과 악을 구분하고 선은 추구하고 악에는 제동을 걸어주는 그 권세 앞에 우리는 복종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13장의 말씀 1절 뒤로 쭉 나오는 말씀을 읽어보더라도 우리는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누구를 의미합니까? 권세를 위임받은 자, 그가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6절에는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는 그 권세 앞에 우리는 복종해야 됩니다. 선을 추구하고 악에는 제동을 걸어주는 그 권세 앞에 우리가 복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12장 마지막 절이 뭘로 끝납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 앞에서 침묵하며 그 흐름에 휩싸여 가지 말고 악과 싸우되 선으로 싸워 이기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이런 문맥으로 봤을 때 위에 있는 권세에게 무조건 복종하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는 그 권세 앞에 여러분 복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을 추구하고 악에는 제동을 걸어주는 그 권세 앞에 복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8절에서 10절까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우리가 예배 때마다 참 많이 듣는 설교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주제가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또 가장 이것을 지키며 살아가기 힘든 말씀 중에 하나도 사랑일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왔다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것이 아름다운 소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8절에 보니까 사랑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사랑의 빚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본문은 사랑을 빚으로 표현한 이유가 뭘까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두 가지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빚을 졌다. 누군가에게 빚을 졌다. 상대방에게 내가 무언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빚을 졌다라는 것은 내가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사랑에 빚졌다. 무슨 의미입니까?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임을 믿습니까? 네, 아멘으로 댓글을 달고 있죠. 네, 우리는 사랑에 빚진 자입니다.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미 받은 사랑으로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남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하는 사랑은 이미 내가 받은 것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돌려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스스로 내 의지로 사랑하려고 하면 그 사랑은 오래가지 못하고 분명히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헤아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헤아릴 수 없는 사랑, 멈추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그 받은 사랑을 우리가 흘려보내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사랑을 빚으로 표현한 이유는 빚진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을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제가 자주 했던 말씀이죠. 한 사람이 주인에게 1만 달란트 빚졌다. 상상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이 비유의 핵심은 뭐냐? 그 1만 달란트를 우리가 갚을 수 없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1만 달란트, 한 달란트는 6천 데나리온인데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사람이 하루 일해서 벌 수 있는 품삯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10만 원 정도 받았다고 하면 6천 데나리온은 6천만 원입니다. 이게 바로 한 달란트입니다. 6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거의 16년을 모아야 모을 수 있는 금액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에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갚을 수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을 빚으로 말씀하고 있는 이유, 사랑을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사랑의 원리라고 하는 책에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내리는 눈은 나무를 때리는 법이 없습니다. 그저 어루만지듯이 차곡차곡 쌓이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없어 보이고 해만 뜨면 녹아버릴 눈이 쌓이면 나뭇가지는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부러져 버립니다. 이것이 사랑의 원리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자신을 몽땅 내주는 사랑은 겉으로는 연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거듭되어 쌓인 사랑은 아무리 완악한 사람의 마음일지라도 무너뜨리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랑의 힘이고 사랑의 방법입니다. 아주 가벼운 눈이 나뭇가지에 내릴 때 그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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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면 결국은 뭘 부러뜨립니까? 나뭇가지를 부러뜨린다라는 것입니다. 1만 달란트 빚졌다라는 것은 갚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흘려보내고 흘려보내고 또 흘려보낼 때 마치 눈이 가지 위에 쌓이는 것처럼 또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일 때 가지가 부러지는 것처럼 완악한 심령도 어느 순간 꺾이고 부서지고 변화되어져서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런 사랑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11절에서 14절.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기독교 역사상 참 위대한 족적을 남긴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바로 어거스틴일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참 젊었을 때 인생을 참 많이 방탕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17세 때 한 여인과 동거하면서 사생아를 낳고 참 인생을 허비하며 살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어느 날 길을 걷다가 담장 너머로 들려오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톨레레게, 톨레레게, 펴서 읽어라, 펴서 읽어라. 그때 어거스틴이 펴서 읽었던 말씀, 그리고 그의 인생을 변화시켰던 말씀이 바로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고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해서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런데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둘 다 신랑이 언제 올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했던 다섯 처녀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다섯 처녀, 똑같이 신랑이 언제 올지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랑이 언제 오는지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신랑이 언제 오는 것을 아는 것이 능력이 아닙니다. 지혜의 여부는 기름 준비에 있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신랑이 오는 때가 지금이라고 생각하고 기름을 준비했고, 어리석은 사람은 신랑이 오는 때가 나중이라고 생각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인생과 내일을 살아가는 인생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몇 년 몇 월 며칠 날 오실지를 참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서 뭐가 나타납니까? 이단들이 계속해서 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이단들의 뿌리를 보면 대체적으로 시한부 종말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몇 년 몇 월 며칠 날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종말의 때 몇 년 몇 월 며칠 날 며칠 날 올 것을 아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가 지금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라는 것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가 우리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때를 오늘로 생각하며 살아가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어둠의 일을 벗어야 합니다. 오늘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차차 내일이 아닌 오늘 지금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차차 내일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오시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주님 오실 때 깨어있는 사람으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신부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또 한 주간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 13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 가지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위로부터 오는 권세에 복종하라. 그렇습니다. 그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세우신 질서, 주께서 세우신 그 권세 앞에 우리가 복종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그 권세, 악을 멀리하고 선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 권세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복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두 번째로 사랑을 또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하나님, 우리는 사랑에 빚진 자입니다. 그 빚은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십자가 위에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율법을 성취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나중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지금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는 인생, 오늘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않는 인생, 오늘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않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않는 인생, 오늘 지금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이 있는 교회의 건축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날씨 주시고 공사가 진행됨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잘 소통하고 한마음이 되어서 이 모든 일을 함께 기쁨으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을 결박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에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정말로 기쁨으로 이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도 채워주시고 사람도 보내주셔서 이 아름다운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대한민국 안에 마음이 둘로 나눠져 있어 서로 물고 먹고 헐뜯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더욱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져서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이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있는 처소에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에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